아들아! 지구를 부탁합니다.
헤이! 헤이!
뭐야, 이렇게 많이 갖고 왔어?
헤이! 팔 떨어지겠어, 팔 떨어지겠어.
야, 너무 많이 갖고 왔어, 이렇게.
응? 뭘 영상을 또 이렇게 또 다 틀어놨어, 또.
<laughs>
잘났다고 못났다고 누가 말했나. 서로 믿고 사랑하면 그것이 멋진
꽃 사왔어, 나? 나 주려고?
어. 예, 엄마가 주려고 꽃다발을 좀 사왔지.
진짜?
이럴 때 아니면 또 내가 언제 꽃다발을 주겠어?
처음인 것 같아.
자.
그치? 카네이션도 한 번도 안 달아서.
그러니까.
너 어떻게 이 꽃을 사올 생각을 했어? Thank you.
잘 살았나요, 우리 엄마?
오랜만이야, 아들?
방송 봤어?
봤지. 그 냉장고도 좀 열어갖고 좀 성에 좀 제거 좀 하고 그러지.
그니까.
그걸 그렇게 텔레비에 내보내고 그래.
<laughs> 그게 청소를 다 한 거야. 그게 얼마나 열심히 청소를 했는데, 내가.
예. 왜 이렇게 새치가 많이 생겼니?
그러게 말이야. 여기는.
어머머머머. 너 아빠 닮았나 봐.
<laughs> 콩 아빠 닮지, 그럼.
야, 나는 얼마 전부터 하얘졌어.
그래?
조금씩 있었지만. 근데 너는, 어머머, 이게 웬일이니, 너.
나 많아? 엄청 많아?
염색할 거야?
한번 할까?
그래.
한번
그래. 얘 언제 이렇게 늘어나요? 요 근래에 너를 보니까 또 아빠 생각이 나고 그래서 다시 옛날에 아빠 사진을 보니까 어우, 상남자.
응. 멋있어?
그냥 그 옛날에 멋있었더라.
아,
그 옛날에는.
그리워?
그 잘해줬던 것만 기억나지. 이제 잘해준 뭐 별로 뭐 이렇게 살지는 못해 않아서 뭐 이렇게 애절하게 막 그러지는 않지만 그래도 잘해준 게 더 많으니까 생각이 나지, 그지?
이 곡은 임영웅 씨가 어릴 때 돌아가신 아버지가 생전에 어머니를 향해 장난기 있는 목소리로 자주 불러주셨던 노래라고 합니다. 하지만 정작 본인은 첫 소절부터 눈물이 날 것 같아서 지금껏 어디에서도 이 노래를 부를 엄두를 한 번도 내지 못했다고 하는군요.
얄밉게 떠난 니마, 얄밉게 떠난 니마, 내 청춘 내 순정을 뺏어버리고 얄밉게 떠난 니마. 얄밉게 떠난 니마, 얄밉게 떠난 니마, 내 청춘 내 순정을 뺏어버리고 얄밉게 떠난 니마. 더봉머리 사나이에 상처를 주고 너 혼자 미련 없이 떠날 수가 있을까? 배신자여, 배신자여, 사랑의 배신자여.
얄밉게 떠난 니마, 얄밉게 떠난 니마, 내 청춘 내 행복을 짓밟아놓고 얄밉게 떠난 니마, 더벅머리 사나이에 상처를 주고 너 혼자 미련 없이 돌아서서 가는가. 배신자여, 배신자여, 사랑의 배신자여. 더벅머리 사나이에 상처를 주고 너 혼자 미련 없이 돌아서서 가는가. 배신자여, 배신자여, 사랑의 배신자여, 사랑의 배신자여.
네, 마지막 경연 무대고 본인한테도 이 무대에도 마지막 곡이었는데 너무너무 그동안 고생하셨고 이번 곡에서 임영웅 씨는 인트로에 피아노와 같이 나왔던 부분, 그 부분에서 저는 뭐 감동받을 건 이미 다 받았고요.
얄밉게 떠난 니마, 얄밉게 떠난 니마.
그 뒤로는 이제 임영웅 씨가 얼마나 보컬리스트로서의 힘이 있는지 보여주는 무대였다고 생각하고요. 본인의 감성을 다 집어넣은 거에서 임영웅 씨의 진가는 저는 100% 다 발휘됐다고 봅니다. 너무너무 그동안 고생하셨고 더 좋은 가수, 더 멋진 가수, 더 실력 있는 가수로 더 큰 무대에서 또 뵀으면 좋겠습니다. 수고하셨어요.
네.
제가 이렇게 영웅 씨를 보고 있는데 노래 끝나고 그냥 계속 울어요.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최선을 다해서 불렀는데 제 생각에는 엄마 아빠 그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.
울지 마.
임영웅 씨의 2라운드 마스터 점수를 공개합니다. 보여주세요. 과연 임영웅 씨 몇 점을 받게 될까요? 10분의 마스터들로부터 받은 점수 가운데 최고 점수 그리고 최저 점수 몇 점씩 나왔습니까? 결과 보여주세요. 임영웅 씨의 점수는 몇 점입니까? 대단합니다. 최고 점수 100점.
몇 점이에요?
대단합니다. 최저 점수 94점.
역시
최고 점수가 100점. 최저 점수.